진딧물의 방제 기술. 진딧물 방제 어려우셨다고요? 진딧물의 특성을 알아보고 유기농업에 입각한 방제 방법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일. 진딧물이란 곤충은요? 진딧물은 노린재목 진딧물과에 속하는 작은 곤충입니다. 북반구 온대지방이 원산으로 알려져 있으며 아한대 기후에도 상당수의 종이 분포하며 진딧물과는 전체 이십오 개 아과와 삼십육 개 족으로 세분화됩니다. 전 세계 약 사천구백여 종이 분포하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고 우리나라에는 약 사백이십칠여 종, 일본에는 팔백여 종, 북미에는 천오백여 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래는 우리나라에서 흔히 발견되는 진딧물의 특징입니다. 챕터 이. 진딧물의 생태. 첫째, 진딧물의 생물학적 특징을 알아볼까요? 진딧물은 암수의 교미 없이 번식하는 처녀생식과 암수의 교미를 통해 알을 낳아 부화하는 난태생을 모두 하는 곤충으로 연간 약 삼십 세대 이상 번식을 할 수 있습니다. 진딧물은 식물즙을 빨아먹고 살기 때문에 식물즙에는 없는 단백질 등의 영양성분을 자체적으로 합성하는 공생세균인 부체네라를 저장하는 숙주세포를 몸체 안에 지니고 있습니다. 부체네라는 바이러스 코트에 결합하고 진딧물 내부를 보호하는 단백질인 심바이오닌을 생성하여 식물 바이러스의 전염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위기 상황에서 다른 개체에게 위험을 알리는 경보 페로몬을 뿔관을 통해 분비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진딧물의 생애 주기를 알아볼까요? 대부분의 진딧물은 기주 이동을 하며 연중 일 회 가을에 암컷과 수컷이 교미를 통해 알을 낳습니다. 일 차 기주인 수목류에서 부화한 첫 세대인 간모는 암컷 혼자서 새끼를 낳는 처녀생식으로 자손을 낳고 세대를 되풀이합니다. 이러한 처녀생식을 통해 연간 약 이십에서 삼십 회의 번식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초본류가 번성하게 되는 오, 유월경 이 차 기주로 이동하여 세대를 유지하다가 가을 무렵 다시 일 차 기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산란모와 수컷의 짝짓기 후에 잎눈, 꽃눈 등의 알을 낳고 알 상태로 월동하는 사이클로 생활합니다.
셋째, 진딧물의 발생 패턴을 알아보겠습니다. 진딧물은 주로 노지작물의 경우에는 늦봄과 초가을에, 과수는 초봄에 많이 발생합니다. 하우스 등 시설 재배는 연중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진딧물은 주로 질소 성분이 많은 비료를 과다 사용한 경우 식물체의 아미노산이 과다해지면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또한 작물의 식재거리가 좁은 밀식 상태에서 통풍이 잘 안되는 경우나 건조한 환경에서 주로 발생을 합니다. 넷째, 진딧물의 피해 현황입니다. 진딧물은 식물즙을 흡즙하여 여러가지 식물병 바이러스를 매개하는 직접적인 피해를 주기도 하고, 진딧물의 배설물인 감로가 광합성을 저해하고 곰팡이의 서식처가 되어 그을음병을 유발하는 간접적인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아래 사진은 옥수수와 참외, 화훼류의 잎에 피해를 입은 상황입니다. 아래 가운데 사진은 사례 농가인 성주의 참외 농가의 피해 모습입니다. 챕터 삼. 진딧물의 친환경 방제 기술. 첫째, 환경 개선 방법으로 녹비 작물의 이용입니다. 우선 작물의 재배 환경을 통한 진딧물 발생의 억제 방법입니다. 가을에 파종한 헤어리베치 등 녹비 작물의 일부를 봄에 남겨두고 작물을 재배함으로써 작물의 진딧물 개체수를 줄이고 천적의 개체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고추 노지 재배에서 피복 방법에 따라 진딧물과 천적의 수가 차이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딧물은 녹비 작물보다 비닐 피복에서 개체수가 많은 것을 볼 수 있고, 진딧물의 천적인 무당벌레 수는 비닐 피복보다 녹비 작물에서 개체수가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천적의 활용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진딧물의 천적으로는 진디혹파리, 무당벌레, 진디벌 등이 있습니다만 이 가운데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은 콜레마니 진디벌과 무당벌레입니다. 무당벌레는 유충과 성충 기간 동안 약 천여 마리의 진딧물을 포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콜레마니 진디벌은 성충이 진딧물 몸속에 산란해서 진딧물을 죽이는 형태입니다. 진디벌 성충 한 마리가 평균 삼백에서 삼백팔십 마리의 진딧물에 산란해 진딧물을 죽입니다.
콜레마니 진딧벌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천적 유지식물, 즉 banker plant를 이용합니다. 천적 유지식물은 콜레마니 진딧벌 등의 천적을 계속해서 유지시켜주기 위한 식물로 대개 보리를 기주식물로 하여 일정량의 진딧물을 접종시킨 후 진딧물을 기주로 하는 콜레마니 진딧벌을 접종하여 진딧물과 진딧벌이 계속해서 생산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진딧벌 증식을 위해 천적 유지식물에 접종하는 진딧물은 주로 보리를 가해하는 기장 테두리 진딧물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천적 유지식물은 대개 이백에서 삼백 평당 한 포기 정도를 재배합니다. 천적 유지식물과 동반식물을 함께 사용하면 진딧물 방제에 훨씬 효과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반식물은 천적에게 먹이를 제공하는 등 천적의 유지 증진을 돕는 식물을 말합니다. 동반식물로는 백일홍을 많이 사용하는데 백일홍은 개화기간이 길고 진딧벌 성충에게 꿀과 화분 등 먹이를 제공함으로써 수명을 연장하고 활력을 강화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셋째, 식물 추출물 유기농업자재 식물 추출물 활용입니다. 진딧물의 방제에 효과가 있는 식물들입니다. 이 식물들을 추출하여 진딧물 방제용 농자재로 이용하며 각 식물들의 이용 부위는 표와 같습니다. 이 방법은 알코올 추출 방법으로 주로 식용주정과 담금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병해충 방제에 효과가 있는 재료를 준비하고 알코올과 혼합을 합니다. 혼합 비율은 주정 이 리터에 식물재료 약 이백 그램 정도입니다. 셋째, 자가제조 유기농업 자재의 활용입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제조에 사용하는 것이 석회유황합제입니다. 석회유황합제를 만드는 방법은 내용과 같습니다. 첫째, 이십 리터의 물을 사십 도씨로 데우고 오 킬로그램의 유황을 저으면서 첨가합니다. 둘째, 혼합액을 천천히 데우면서 칠십 도씨에서 생석회 이 점 오 킬로그램을 서서히 첨가합니다. 셋째, 끓기 시작하여 약 삼십 분이 지나면 거품이 없어지면서 자주색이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약 두 시간 정도 약한 불로 끓이고 상온에서 식혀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유황합제는 윗부분의 상층액을 오백 배의 물과 희석해 옆면 살포합니다. 유황합제는 진딧물뿐만 아니라 응애, 깍지벌레 등의 해충과 견무늬 썩은 병, 검은 별무늬병, 흑성병, 잿빛무늬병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황토 유황합제의 재료는 아래 표와 같습니다. 물 백 리터 기준으로 유황분말 이십오 킬로그램, 가성소다 십오에서 이십 킬로그램, 그리고 나머지 재료를 혼합하고 물을 첨가하면 유황이 용해되고 반응이 완료가 됩니다. 표의 농가원 개선 방법은 주 원료인 유황보다 보조제인 가성소다의 양을 적게 하고 피에이치를 낮춰 약해를 줄이기 위해서 기존 방법을 보완한 방법입니다. 진딧물 방제에 효과가 있는 자가 제조 약제 중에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것이 난황유입니다. 난황유란 식용유 등의 기름을 첨가하여 계란 노른자로 유화시킨 현탁액으로 흰가루병, 노균병, 진딧물, 응애 등의 병해충 예방 목적으로 이용합니다. 난황유는 물 오백 리터 기준으로 식용유 일 점 오 리터, 계란 노른자 열다섯 개를 사용합니다. 난황유를 예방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칠 일에서 십사 일 간격으로 삼 회 정도 살포하고 진딧물 발생 이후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오에서 칠 일 간격으로 삼 회 살포합니다. 난황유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는 우선 난황유는 식물체 및 병원균에 직접 닿아야 효과가 있으므로 농약 살포량의 일 점 오에서 이 배량으로 골고루 충분히 살포해야 효과가 높습니다. 또한 일 퍼센트 이상의 고농도와 오 도씨 이하 저온기 및 삼십오 도씨 고온기에는 작물이 약해를 입을 수 있으므로 사용을 금하는 것이 좋습니다. 난황유만 사용하는 것보다 난황유의 유황이나 석회 유황 합제, 은행잎 추출물, 님오일 등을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석회 유황 합제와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